Gee, it's great after staying out late.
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셨습니까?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가정이 든든히 서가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한 주간이 편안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가정 예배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이백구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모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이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아멘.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 말씀 보면 하나님이 하지 않는 것은 거짓말과 후회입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후회하는 일이 없으셨을까? 오늘 우리 사무엘상 읽은 이 말씀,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일 절 말씀을 다시 보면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신지라 그랬습니다. 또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오 절 말씀 보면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그랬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무슨 일이 있었길래 하나님은 이 이야기 속에서 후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신 겁니까? 여기 십오 장에 있는 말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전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아말렉과 전쟁할 때에 모든 것을 다 진멸하라 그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내용에 보면 사울이 그 말씀을 듣고도 좋은 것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것이 사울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구 절 말씀 보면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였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즉 아말렉과 전쟁에서 이길 때 모든 것을 다 진멸하라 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백성들과 함께 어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성들과 왕이 의기투합해서 물질을 챙긴 겁니다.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나와 있는 내용으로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이 문제지요. 그런데 더 그 중심으로 들어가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다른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울왕은 하나님보다도 더 두려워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성경에 있습니다. 이 사건 속에서 우리가 찾아보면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이렇게 사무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찾아온 이 사무엘은 사울을 강하게 질타하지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냐고, 왜 하나님을 우습게 합니까? 그렇게 사울왕을 질타했을 때에 사울왕이 사무엘에게 한 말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두려워했던 것은 하나님보다 백성이었다는 겁니다. 사울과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에 나오는 산파 역할을 했던 산파 부아 십브라입니다. 이 사람들은 애굽 왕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히브리 사람 중에 히브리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모두가 다 죽여야 된다. 그렇게 애굽 왕은 산파 부아와 십브라에게 명령을 했, 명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산파 부아와 십브라는 바로의 명을 어기고 그리고 남자 아기들을 다 살려냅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애굽 왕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고 하나님을 더 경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백성을 두려워했던 이 사울에게는 어떤 말씀이 임했습니까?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육 절 보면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런 말씀이 임했습니다. 애굽 왕이 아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순종했던 이 산파 부아와 십브라는 어떤 말씀을 들었습니까? 출애굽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결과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린, 버림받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의 결과는 그 집이 번성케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진행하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삶입니다. 우리 부평중부교회 모든 가정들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가정들이 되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그런 모든 가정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인정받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이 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올 한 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은혜를 풍성하게 받고 누리는 그런 모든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 사백사십오 장을 부릅니다. 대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이 한 주간도 우리 성도님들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온 가정의 기쁨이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가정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